Representing the powerhouse Korean CrossFit brand, ENUF. So Jung Han, Kim Tai-ho, Lee Ye-won, Lee Hae-young, An Tae-hyun, Lee Hyun-tak, and Cha Jun-ho are stepping onto the floor for the Fareast Throwdown individual qualifiers.
ENUF is on a two-year mission to reclaim the throne of Korea's CrossFit athlete market. This is the beginning of their incredible journey, chasing their dreams, and it starts right now.
ENUF is on a two-year mission to reclaim the throne of Korea's CrossFit athlete market. This is the beginning of their incredible journey, chasing their dreams, and it starts right now.
다음 준비할까요? 준호 태호님.
하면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 광주광역시 트레이닝판에서 코치하고 있는 이예원이라고 하고 이너프 애슬릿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너프 애슬릿 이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에스에프 코치 이너프 애슬릿 소중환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너프 애슬릿 김태호라고 합니다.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거의 야채하는 느낌으로다가 육 분 가보자. 어, 해보자.
여기까지 나왔.
예, 여기 올려봐요.
그러니까 저는 그 크로스핏을 오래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의 목적은 잘하는 거를 어쨌든 증명하기 위한 건 대회거든요. 대회 안 나가고 솔직히 내가 잘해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없는 거니까. 왜냐면 기록으로 지표가 나오는 거니까. 파이스트가 생기기 전에 원래 작년에 세미가 있었지만 이번 연도에는 오픈에서 바로 세미로 넘어갔잖아요. 그러면서 온라인으로 바뀌고 오프라인으로 갈 수 있는 가장 큰 무대가 파이스트라 생각해서 네, 오프라인 무대로.
오프라인 무대로.
그래서 저는 어쨌든 보여줘야 되니까 증명하기 위해서.
아, 오프라인을 꼭 가고 싶다, 어, 이런 마음이고 못 가더라도 뭐 내가 원래 했던 건 세미가 목표였으니까 세미는 들었으니까 약간 지금 이런 마음이긴 한데 그래도 꼭 오프라인 가보자 이런 마음입니다. 네.
꼭 개인전 너무 가고 싶어요. 아, 가보고 싶어요. <laughs> 열심히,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한 달 내내 매주 보는데 지금. <laughs> 여기 사무실 만들어드린다니까.
여기 이제 제 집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WOD를 봤을 때 뭐 자신 있고 자신 없고는 솔직히 잘 몰랐어요. 잘하는 게 어떤 건지 잘 모르고 좋아하는 것도 아직 막 딱히 막 정해져 있지 않아서 아, 이런 부분에서는 괜찮고 여기서는 조금 힘들겠다 이런 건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오늘 한, 한 이벤트 원에서 이제 hemp 같은 경우에서는 약점이다 보니까 아, hemp만 잘 넘기면은 그래도 기록 괜찮겠다 했는데 <clears throat> 뭐 칠십 파운드 덤벨 snatch도 무겁고 이렇게 느껴졌죠.
어, 일단은 태호 한 그 연차에 비해 잘하고 되게 저랑 physical이 비슷해서 그런지 오픈적인 WOD에서는 저랑 기록이 아예 똑같을 때도 많고 태호가 어, 멘탈도 좋고 계속 성장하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서 볼 때마다 계속 성장하고 또 여기서는 저랑 기록이 같다가도 갑자기 다른 데 갔다 와서 저 따라잡고 <laughs> 이런 거 보면 네, 멘탈이 정말 좋다. 네.
무조건 wall ball 땡기고 shuttle run 그냥 걷지만 말자 하면 시간 줄죠.
근데 여자들도 시즌 좀 나와야 되지 않아요?
월 ball만 잘하면 돼.
덤벨 thrust 있었잖아.
맞아.
음.
허리 진짜 개 아팠어.
그래서 죽고 싶었어요.
우리 개인전 촬영할 수 있거나 모여서 측정하는 게 딱 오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간 기한적으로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아, 좀 힘들겠다 싶기도 했는데 그래도 제가 못하던 것들 그래도 연습 많이 해왔으니까 점검 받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해보려고 하죠.
되게 재밌을 것 같다고 생각은 했고, 물론 쿼터 정도의 난이도라 쉽진 않을 거라고는 생각도 했었고, 막상 해보니까 정말 어렵고 힘들고 한데 이것도 또 하면 할수록 단축이 되고 전략적으로 들어가면 또 단축 그만큼 또 단축이 되고 그런 게 재밌는 것 같아요.
Wall ball 다섯 개. 이, 삼 한번 들고 그냥 hang clean 하나. 그냥 hang clean 하나 들고 이육오 hang clean 하나 들고 그냥 이팔오에서부터 기록 시작했어. 이렇게 하고 삼 분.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이게 딱 두 번, 한 번, 두 번.
알겠습니다.
연습, 연습, 두 번.
그러면 저는 일칠오, 일팔오, 그리고 백구십오나 이백오로 바로.
이렇게. 들어보고 일팔오 바로. 오케이.
에프이티 개인전 어, 이벤트 이 삼월 삼십일 지정할게요.
잠깐만, 그게 한번 한 번.
I still remember your number. Can say those digits by heart. With that first drink of the summer, I think about where you are. I dial two three five, are you alive? How I miss our late night drives in four six. How is it that in my mind I flip a switch and seven two, forgetting you is something I can't seem to do. Even though we were just kids. I close my eyes, I'm waiting for the lightning strike to knock me back to two thousand five. Before you took that cross-country flight, before we said goodbye.
삼, 사, 오에서 보니까.
아우! 십 초, 십 초!
그래도 어, 만족하는 편이고요. 어, 일단 중량 부분에 있어서는 딱 제 마지노선이 어느 정도다라는 걸 좀 아, 인지하고 있었어서 앞에 거 좀 땡겨자, 땡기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왔어서 그냥 만족하는 기록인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제가 two를 한 삼 일 전인가 측정했는데 그 근육통이 너무 심하더라고요. wall ball 백 개 던진 근육통이. 그게, 그게 좀 아쉬워요, 오늘은. 그게 아니었으면 wall ball을 좀 더 길게 잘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첫 측 때는 이 clean complex가 가벼웠거든요. 그렇게 무겁게 안 느껴졌거든요, 백구십오가. 그래서 오늘은 이백 한번 해보자 생각하고 왔는데 아, 안 되더라고요. 백구십오 도는 겨우겨우 들었어요.
육 초, 육 초. 육 초.
어, 일단은 파이스트 이 기록 자체로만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백구십오를 도전하는 게 맞았는데, 그냥 개인적인 그런 도전으로는 그냥 삼백오를 제가 꼭 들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어, 이백팔십오 했으니까 그냥 삼백오 내 개인적인 욕심으로 그냥 가자 하고 그냥 했던 것 같습니다.
가자. 할 수 있다. 가자! 아, 아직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남았어. 사십 초 남았어.
차분하게, 차분하게! 십 초! 두 번째 hang clean 때.
네.
네. 첫 번째도 약간 무리한 감이 좀 없잖아 있기는 했었었는데.
야, 그쵸. 어, 무리 많이 했죠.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때 얼마나 살 떨렸는지.
음.
You owe everyone a favor. Watch the population rise. And if you want them to like you more, that only costs you who you are. Keep away from the ground, live in the clouds, to the ones who have doubts, release the hounds. I've been thinking lately about the writing on the wall, how I died for your approval, like this for far too long. It's like a nightmare, doing what you want, just like a nightmare. It's such a nightmare, trying to keep everyone happy, just a nightmare. Keep away from the ground, live in the clouds, to the